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오늘은 동생이 태어났을 때 아이의 삶에는 굉장히 큰 변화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그 큰 아이를 어떻게 좀 지원해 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수는 다섯 살 때 동생이 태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기뻤는데요. 점점 부모님의 관심이 동생에게 집중이 되니까 아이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생에 대한 질투심에 토라지기도 하고 또 갑자기 오줌을 싸기도 하고 자기 몸에 상처를 내기도 하는 등 여러 가지 퇴행적인 행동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부모님이 안 보이는 곳에서 동생을 꼬집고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사례처럼, 어, 아이가 동생이 태어나게 되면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되죠. 그 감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질투감입니다. 많은 아이들은 처음에는 동생의 출생이 정말 기대가 되고 또 처음 보면 귀엽잖아요. 아기가 조그만 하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 아이가 집에 오게 되죠. 그리고 부모님의 관심을 독차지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아이는 이제 질투심을 가지게 되고 외롭다라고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저희 큰 아이도 둘째 아이가 병원에서 태어나서 집에 오니까 처음에는 귀여워했어요. 그런데 점점 엄마가 아이의 젖을 먹이고 이렇게 그 관심이 집중된다고 생각하니까 점점 질투심에 어 제가 안 볼 때 베개를 가지고 와서 아이 얼굴에 누르기도 하고 그 장면을 제가 딱 목격한 거죠. 예, 그러니까 아이가 여러 가지로 그 질투심 때문에 음, 좋지 않은 행동들을 자꾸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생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불안감이에요. 아이는 이 동생이 태어나면서 변화가 생기잖아요. 엄마 아빠가 행동하는 것, 또 혹은 직장을 다닌다면 이 아이를 돌봐주는 새로운 분이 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활 루틴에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아이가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아, 뭐가 또 더 변하게 될까? 그럼 나는 뭐가 되지? 나의 위치는 어떻게 될지? 이런 것 때문에 더욱더 불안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경우에 부모님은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 양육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해와 공감입니다. 이제 저희 큰 아이가 그렇게 했을 때 이 큰 아이의 감정이 뭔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리고 동생이 낮잠 시간에 잠을 자게 되면 아이하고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또 주말에 아빠가 아이를 돌봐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저희 큰 아이만 데리고 단둘이 어 데이트를 하러 나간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나중에 아이가 조금 컸을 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그때 엄마가 자기만 데리고 백화점 가준 거 그게 너무 좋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의 사랑이 여전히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새로운 역할에 대비하기입니다. 보통은 엄마들이 아이에게 아무 안내도 안 해주게 돼요. 그냥 아이가 제대로 행동을 하지 않으면 혼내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아이가 그 태어나게 되면 이제 동생이 태어날 거야. 그러면 엄마는 동생에게 이렇게 아, 케어해야 되고 집중해야 되니까 네가 좀 서운하더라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대로 최대로 아이가 알아듣든 모르든 여러 가지 상황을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 입장에서 동생이 태어나더라도 아, 큰 아이하고 내가 의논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보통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그래도 그런 사실들을 자기와 공유해 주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 먼저 예고를 좀 해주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사례를 보면 준호라는 아이에게 이제 동생이 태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부모님이 그 아이에게 형으로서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이렇게 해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준호는 동생에게 그림책 읽어주는 거 그런 것도 이제 점점 좋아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두 형제 간의 관계가 더욱 깊어진 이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모님이 먼저 아이에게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관계가 우리가 변하게 되고 아이가 상황을 예측할 수 있도록 충분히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집중해서 아이와 시간을 보내기입니다. 어, 세아는 동생과의 경쟁감 때문에 어, 정말 화를 자주 내고 어, 그래서 아빠한테 매번 이제 막 꾸중을 듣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됐는데요. 그래서 아빠가 이제 생각하기에 아, 동생 때문에 되게 아이가 질투감도 있고 경쟁심도 가지게 되고 그래서 화를 내는구나. 이거 아빠가 이제 캐치하게 됐죠. 그래서 매주 이 세아와 시간을 가지기로 이제 아빠가 마음을 먹고 이제 산책을 가고 또 아이와 취미 활동도 같이 하고 이런 걸 이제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이제 관심을 다른 방향으로 돌리도록 이렇게 유도하는 거, 이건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친구와 바깥에서 바깥 놀이 활동을 한다든지 다른, 어, 또래와 같이 이렇게 어울려 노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이의 관심이 집에 동생한테만 집중되지 않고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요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자녀의 감정에 귀 기울여 주기입니다. 희준이는 동생이 태어나면서 항상 질투를 하고, 그래서 부모님은 이제 안 되겠다, 아이에게 더욱더 집중해야 되겠어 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진지하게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아이를 위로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이 희준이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됐어요. 어, 내 마음이 좀 동생이 미워서 그랬어요. 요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배워서 이제 점점 동생을 덜 괴롭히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아이가 동생을 정말 괴롭히거나 때리는데 그래도 엄마가 모른 척하고 지난다 하면 스스로 죄책감을 가지고 내가 동생을 예뻐해야 되는데 아, 내가 동생을 괴롭혔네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죄책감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나쁜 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은 아이가 어, 나쁜 행동을 할 때는 알려주시는 거, 그런 행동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그런 질투심도 생길 수 있다는 거 인정해 주고 잘못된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동생과의 관계 형성을 도와주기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동생과 소통해야 되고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 아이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생이니까 양보해야 돼. 부모님은 주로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정말, 어, 좋지 않아요. 오히려 아이한테 역효과만 가져올 수 있어요. 왜? 억울한 마음이 들잖아요. 나도 아직 어린데. 아이가 어릴 때 영유아 시기에는 아직은 아이가 누군가를 배려할 정도로 이 자아가 성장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유아기 이제 초기가 되면 점차 협동하기, 배려하기 이런 마음이 이제 점차적으로 생기게 돼요. 여러분이 예, 동생을 배려하게 되면 그것을 인정해 주시는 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너무 부모님이 동생한테 양보한 거에 대해서 칭찬을 많이 하게 되면 아이는 엄마한테 칭찬받기 위해서 동생한테 잘해주고 속으로는 아이가 스트레스가 쌓이고 어, 나도 어린데 억울한 생각이 자꾸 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같이 함께 놀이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어, 아이가 좀 억울한 상황이 생기거나 하면 대화를 나눠보고 어떤 이유로 그래? 너의 마음은 지금 어때? 이렇게 이제 자꾸 큰 아이하고 대화를 나눠서 소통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변화가 좀 생기게 되죠. 그럼 부모님이 상황의 변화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해주고 어, 이 큰 아이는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셔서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고 좀 더, 어, 잘 소통할 수 있는 코칭 대화법, 음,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물어보고 경청하기입니다. 아이에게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죠. 너는 동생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니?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자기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이들은 보통 우리가 미운 세 살, 미운 다섯 살 이렇게 이제 말하기도 하는데요. 자기 자아가 이제 발달하기 시작하는 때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제일 반항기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도 힘들어요. 큰 아이도. 어, 자기 자신도 지금 자아가 막 형성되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데 동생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어, 이 영유아기 아이들에 대해서는 우선 자기의 욕구를 아이가 스스로 알아채도록, 또 이제 아이가 응석을 부리거나 떼를 쓰기도 하죠. 받아주세요. 아, 그래, 얘도 아직 어린애인데 라고 생각하고, 어, 그래, 엄마가 해줄게. 할 수 있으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아이와 놀이를 하면서 아이를 좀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들을 이해시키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인형 아기를 데려놓고 스킨십도 해주고, 어, 그렇게 하면서 아, 동생은 좀 챙겨야 되는 아이구나 라고 이제 인식하게 해주고, 그리고 아이도 자기 욕구를 좀 충족하도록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감정 인정하기인데요. 질투하는 거, 그거 안 좋은 거야. 동생이니까 양보해야지. 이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아, 네가 동생한테 질투가 나는구나. 마음이 불편하구나. 어, 당연하지. 다른 애들도 그런 마음이 생길 거야. 라고 아이의 마음을 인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의 감정을 탐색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탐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동생을 괴롭히면 어, 네가 어떨 때 동생이 정말 미운 것 같아? 이렇게 질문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럼 엄마가 동생이랑 계속 동생 안고 있잖아. 그러면 너도 한번 안아볼까? 하고 이제 아이를 떨어뜨리지 않게 같이 안아보거나, 그러니까 내가 뺏겼다 이 기분보다는 우리가 함께 한다 요런 마음이 들도록 아이의 감정에 대해서 조금 더 탐색해 보시는 것 좋습니다.
네. 자, 네 번째로는 해결 방안을 제시해 보는 건데요. 아이가 스스로 해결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동생 때문에 기분이 안 좋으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질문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 아주 어린 영아가 이 형을 어, 혹은 이제 누나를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도록 아, 아기에게 얼굴을 이렇게 가까이 대보는 거죠. 어, 아기에게 말을 걸어보게 하거나 동생이 어, 자기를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면 아이는 좀 더 쉽게 동생한테 애착을 갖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지지와 격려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느끼는 모든 감정은 정말 중요하고, 어, 그리고 우리는 항상 너와 함께 있어. 이런 메시지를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동생도 사랑하지만 너를 정말 충분히 사랑해. 너를 진짜 아끼고 중요하게 생각해. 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의 감정을 이해하고 적절한 코칭 대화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감정을 지지해주고 해결 방안을 제시해줌으로써 우리 아이가 동생의 탄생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저의 또 다른 영상 동생을 괴롭히고 때리는 첫째 아이 훈육법, 거기서도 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것도 한번 여러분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이에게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은 정말 분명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나와 비슷한 이 또래의 적은 아이가 생겼다? 이건 아이에게 정말 엄청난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 큰 아이에게 따뜻한 마음, 따뜻한 이해로 이 우리 아이가 변화된 상황을 더욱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의 이 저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키움 코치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